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또 호흡할 수 있는 한 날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밖에 보니까 좀 비도 오는 것 같고요. 이제 봄비 같고요. 이제 겨울은 글쎄 이제 꽃샘추위 좀 지나가고 나면 이제 완연한 봄이 올 것 같은데 요즘 이렇게 뉴스를 보면 좀 어려운 소식들이 많네요. 코로나 때문도 그렇고 세계 경제도 위축되는 것 같고 이것이 또 우리나라에 어떤 여파를 가져올지, 질병의 문제 지나가고 나면 또 경제의 문제가 오고 또 이런 문제 지나가고 나면 개인적인 건강의 문제나 또 가정의 문제가 늘 우리에게 산적하는 것이 인생 같고요. 그래서 이 신앙이라는 거, 우리의 삶이라는 거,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 같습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어려움들이 있지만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내 생각으로 내 인생을 해석하는 게 아니고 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좀 깊이 묵상하고 좀 내면을 강하게 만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그러나 우린 여전히 떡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이 오늘 하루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가 좀 구하며 나갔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성령을 모든 만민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셨습니다. 이유가 있죠. 각자 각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성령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은혜를 사모하며 나왔을 텐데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각자에게 함께 하시는 성령이 계세요. 그저 이 영상 예배에 좀 이렇게 수동적으로 참여하지 마시고 그냥 관객이 되지 마시고 이 짧은 시간 새벽이지만 여러분의 성령을 경험하시고 음성을 듣고 위로를 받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짧게 이렇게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들을 귀를 주세요. 내 마음에 감동을 주세요. 깨달음을 주시고 좀 두 주먹 불끈 쥐고 삶을 살아낼 용기도 주세요. 우리 같이 한번 오늘 은혜를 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내야 될 하루를 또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늘 두려움이 많습니다. 성령님, 한 말씀 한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 각 있는 처소마다 주님의 형용할 수 없는 은혜와 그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두려움의 문제들, 참 어려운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의 말씀을 먹고 왔지만 여전히 우리 인생의 문제 가운데 두려움이 있는 자들 위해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 두려움에 아버지 문제의 머리가 어지럽고 마음이 불안정한 마음들이 있다면 주님 아버지 이 새벽에 이 아침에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우심을 맛보아 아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안 좋은 소식이 우리의 귀에 들려질 때마다 세상의 소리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위로와 사랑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이 아침 맛보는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성령께서 진리를 가르쳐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볼 수 있는 영적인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4장 35절로 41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로 41절. 이게 짧은 구절이기 때문에요. 이런 구절 나올 때는 조금 천천히 여러분 묵상하면서 한 절 한 절 좀 전체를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볼 땐 항상 그 질문을 가지고 보시라고 했죠. 왜 이 단어가 쓰였을까? 또 왜 이 맥락이 있을까? 우리 같이 한번 좀 질문을 가지면서 하나님께 물으면서 그런 마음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5절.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도다. 아멘. 마가복음의 중요한 주제 두 가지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제자도입니다. 제자가 누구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계속적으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또 실물교육, 귀신을 쫓고 병자를 낫게 하시면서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임하였다는 거예요. 그 사실 하나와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너희가 순종하는 자가 되겠는가? 제자가 누구인가? 제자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쭉 풀어가고 있는 것이죠. 지지난주 주일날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제자는 스승을 아는 자예요. 스승이 어떤 분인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를 옆에서 지켜보고 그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오늘 이 풍랑을 만나는 장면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장면을 통하여서 제자들을 훈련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시고 그 예수와 따라자 함께 다니는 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 무엇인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화요일을 살아가는 한 사람이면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좇는 제자여야 하는데 그 제자의 삶은 어때야 되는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하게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35절 말씀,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날 저물 때에는 언제입니까? 이제 앞에 예수님의 사역을 다 함축하고 있는 것이겠죠. 귀신 쫓고 병자를 고치고 특별히 바로 앞에는 그 비유로 말씀을 가르치시는 이런 일들을 힘겹게 하신 거죠. 굉장히 식사할 틈도 없을 정도로 바쁜 일상을 보내신 후에 제자들에게 늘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가 무리를 떠나자 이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반복돼서 알려두는 게 뭡니까? 제자들이요, 너 유명해지는 사람 되는 거 목적 아니야. 너희 이스라엘이 해방된 이후에 감투 쓰고 벼슬 얻는 게 그 예수를 따르는 자의 마지막 결과가 아니야. 너희는 무명한 자가 돼야 돼. 겸손한 자가 돼야 돼. 낮은 자가 돼야 돼. 인기에 영합하는 자가 돼서는 안 돼. 계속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사역하실 땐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고 떠나서는 기도하는 겁니다. 한적한 곳으로 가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에 대해서 끊임없이 묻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러한 삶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분주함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러한 아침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대면하고 기도함을 통하여 내가 어떤 존재인가, 내가 오늘 어떤 삶을 살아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묻고 고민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에 휩쓸리기 쉬운 존재인 것을 깨닫고 오늘 또 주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주시는 음성을 이 한 절의 말씀을 통하여 또 듣기를 바랍니다. 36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이렇게 돼 있죠. 예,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예수님이 움직이니까 또 다른 무리들도 아마 배를 타고 쫓아왔던 것 같아요. 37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여러분들 꼭 묵상해야 될 말씀인데, 우리가 이 37절을 통하여 배워야 될 교훈이 있어요. 큰 광풍이 일어났는데 이게 어떤 상황에서 광풍이 일어난 겁니까? 예수님이 저편으로 가자 하셨잖아요. 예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잖아요. 예수님의 음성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함께 하시잖아요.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에도 시련은 있다. 광풍은 있다. 그냥 물결이 찰랑찰랑대는 그런 파도가 아니고요. 광풍, 미친 바람입니다. 사람이 감내할 수 없는 바람이 지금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이러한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같은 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신 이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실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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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함 받고 가다 보니까 어디가 나와요? 홍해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막다른 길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다시 이렇게 잡으러 오는 그런 진퇴양난의 장면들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의 인도가 있는데 인도함을 받은 그곳을 가보니까 진퇴양난, 딜레마, 이리도 저리도 할 수 없는 그런 위기의 상황들을 만나더라는 것입니다. 또 광야길을 걸으면서도 이상해요. 놀라운 일들을 행해 주신 다음에 물을 끊어버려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것 같은데 배고픔이 와요. 그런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을 훈련하시는가? 출애굽기에는 항상 기도하라고 하죠. 기도하라. 내게 구하라. 나를 신뢰하라. 나를 의존하라. 내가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철저하게 신뢰하라. 나는 물을 내는 하나님이고 너희에게 공급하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알려주시죠. 기도하고 간구하고 넌 나를 의존하라는 거예요. 혹시 요즘 삶 가운데 좀 위기가 있고 막다른 길에 놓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게 하나님의 인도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 앞에서 우리가 서 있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나사로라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가 죽게 되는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예수님이 들었지만 오히려 안 가세요. 그리고 언제 그 집으로 가십니까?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가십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죽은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시죠. 이것을 이런 멋진 말로 이 장면을 표현합니다. 죽음을 죽이시기 위해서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죽음을 죽이시려고. 오늘 여러분 그 위기가, 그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그런 계기가 되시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시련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늘 대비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해석해낼 수 있는 강한 내공을 갖길 원합니다. 자, 38절. 제자들이 갑작스러운 상황을 만났어요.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게 지금 표현이 완곡하게 돼 있어요. 선생님 우리가 지금 죽게 됐습니다. 이런 것 같지만 당신 때문에 죽게 됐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핀장 같고 불평불만에 가득한 겁니다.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똑같이 이랬거든요. 너희가 모세에게 막 불평하면서 애굽에서도 이렇게 종이 되어서 힘들었지만 거기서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왜 광야에서 나를 죽이려 했느냐 이렇게 불평하죠. 모세를 향한 불평은 사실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죠. 이게 강물에 빠져있는 사람 꺼내놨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겁니다. 우리는 일희일비하기가 쉬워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을 때도 있지만 조금만 위기가 오면 바로 불평하는 본능이 나오는 존재들이죠. 오늘 제자들이 광풍을 만나서 자기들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올 때 탁 튀어나오는 반응이 뭐예요? 불평이에요. 우리에게 십자가를 내주셨는데, 사실은 다 주셨는데 피를 쏟아내시고 그 살점이 뜯겨나가시는 그 고난을 바로 나 때문에 감당하셨는데 우리는 이제 와서 내 상황이 좀 어렵다고 예수를 배반할 때가 많아요. 오히려 불평할 때가 많아요. 보따리 내놓으라 할 때가 많습니다. 좀 그러한 내 모습을 정직하게 성찰하는 새벽이 되길 바랍니다. 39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예수님의 그 말씀, 그 음성에는 권위가 있거든요. 창조의 자로서의 권위. 그 바다를 향하여서도 파도를 향하여서도 꾸짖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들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은 그저 문자가 아닙니다. 그저 이야기가 아니고 그거는 창조적 능력이 있고 창조자로서의 권위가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늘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건 뭡니까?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말씀을 보고 그냥 글자 하나로 깨닫고 지식과 정보 전달로 끝내지 말고 믿으라는 것이죠.
지난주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는 그 씨앗의 비유도 무엇입니까? 결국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듣기는 들어요. 그러나 그냥 그 말씀의 씨가 우리 심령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냥 길가에 뿌려져서 새들의 먹이가 되어버립니다. 들었지만 말씀이 사라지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믿지를 못하니까 잠시 감정적으로 들떠 있다가 일희하다가 바로 조금 어려운 일이 있으면 일비로 갑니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뿌리를 내려서 조금 줄기가 올라오지만 시련에 막혀서 가시떨기와 같은 어려움에 막혀서 그것이 열매 맺지 못하는, 다시 말하면 그 씨도 죽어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자라지 못하면 그 뿌리도 역시 죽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이 그 메시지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그 비유의 핵심은 뭡니까? 말씀을 들었으면 듣고 받아 결실하라는 것이죠. 듣고 믿고 행함으로 우리 삶에 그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마가복음 4장의 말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말씀의 능력, 창조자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오늘도 동행하심을 좀 마음에 신뢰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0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여기서 믿음은 뭡니까? 광풍을 너희가 왜 이기지 못했느냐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세상을 나가서 세상에 풍랑과 광풍이 있을 텐데 믿음으로 그 광풍 이겨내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승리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여기서 필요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 그 물결은 우리를 침몰시킬 수 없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41절 결론이 뭡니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시기에. 마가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아야지 우리가 제자가 될 것 아닙니까? 오늘 이 말씀은 제자들, 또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이 사랑하는 성도들아, 예수 믿어라. 그분의 말씀 믿어라. 그리고 그 말씀대로 믿고 그 말씀을 받고 순종하라. 그것이 제자가 걸어가야 될 길이다. 풍랑이 와도 광풍이 와도 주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음을 믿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하늘로부터는 위로를 통하여 이 순간들을 이겨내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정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만 시련 올 수 있습니다. 광풍 만날 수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인정하는 믿음이 주어지길 바라고요. 두 번째, 그 시련만 주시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를 믿으십시오. 예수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몸부림 쳐보세요.
다음에 세 번째는 제자의 삶에 대한 여러분 성찰을 하십시오. 제자의 삶은 모든 것이 다 해결되고 좋아지고 높은 곳에 우리가 올라가고 물질도 많아지고 이런 게 아니고 결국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우리도 이 땅을 사는 동안 훈련하고 연습하고 또 그 고난의 열매들을 우리가 거두어가는 여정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의 여정에 또 하루가 허락되었는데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기억하며 우리도 쫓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0분인데요. 우리 10분 정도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들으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 시간 각자 주어진 처소에서 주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성경 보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일을 만날 때마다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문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 말씀 가운데 내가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십시오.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말씀 예수가 누구시십니까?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바라보며 내가 가는 길 주님에게 맡겨드립니다. 주님도 이끄실 때 나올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성경을 읽으시면서 또 기도하실 분들은 기도하세요. 오늘 하루를 위해서 또 그리고 예수님 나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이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아가시고요. 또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한 문장의 메시지가 있다면 그걸 마음에 새기세요. 오늘 그저 이 30분 형식적이고 기계적인 예배가 아니고 마음의 신비에 그 말씀 하나를 새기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 한 말씀을 주시기를 구하십시오. 아버지, 우리 돌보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셨음을 늘 믿고 좀 불평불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예수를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 하나님의 그 하나가 우리 가운데 주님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있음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붙잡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인도하실지라도 우리 인생 가운데 좀 사람의 시험이 올 때도 있고 또 경제적으로 건강으로 환경의 어려움이 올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그때 일희일비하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고 죽게 되었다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고 창조자 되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굳건히 붙잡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될 것이고 또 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데 하나님의 인도와 은혜를 구합니다. 특별히 참 위축된 지금 세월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또 경제적 위기로, 또 여러 소상공인들과 또 코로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자들, 또 의료진들, 여러 정부 관계자들, 참 볼 때마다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기도해야 될 대상들이 눈에 띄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삶의 어려운 곳마다 주님의 치유하시는 은혜가 부어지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 삶에 주신 그 한 말씀 붙잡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깨달았던 말씀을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으로 적어주셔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적으신 그 한 문장대로 결단하고 살아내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